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모듈 스크립트 두 번째 시간. 이번 시간에는 모듈 스크립트에 대한 좀 더 넓고 전반적인 이야기를 다룰 겁니다. 우선은 모듈 스크립트는 혼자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를테면은 여기다가 프린트 1이라고 써도 실행을 해도 출력창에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아요. 스크립트를 하나 꺼내가지고 require workspace.module script 이런 식으로 require로 모듈 스크립트를 어디선가에서 불러줘야지 그때서야 1이 출력이 됩니다. 이때 참고할 점은 이렇게 스크립트가 지금 여러 개를 만들었어요. 이 세 스크립트 전부 다 한 모듈 스크립트를 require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모듈 스크립트 자체는 한 번만 돌아갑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로블록스에는 서버 스크립트뿐만 아니라 로컬 스크립트도 있잖아요. 로컬 스크립트에서 require 하면요. 이때는 이제 플레이로 실행해야겠지. 서버에서 한번 모듈 스크립트가 작동하고요. 클라이언트에서도 한번 모듈 스크립트가 작동합니다. 그래서 이 모듈 스크립트는 서버, 클라이언트 각각 따로 돌아가요. 그래서 만약 여기 변수가 있어도 서버 스크립트에서 이 변수랑 로컬 스크립트에서 이 변수랑 서로 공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름만 같지 그냥 다른 변수로 취급하고 다뤄야 한다는 점. 그래서 모듈 스크립트는 서버랑 로컬 모두한테 불릴 수 있는데, 문제는 모듈 스크립트 자신이 지금 서버에서 불리고 있는지 클라이언트에서 불리고 있는지 그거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그 경우에 우리가 쓰는 게 있습니다. local run service는 game get service run service, 그리고 run service is client, run service is server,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함수는 클라이언트에서 돌아가는지 돌아가지 않는지 여부를 반환해 주고요. is server는 반대로 서버에서 돌아가고 있는지 아닌지 boolean 값으로 반환해 줍니다. 예를 들어 프린트를 할게요. is server를 넣어 봅시다. 플레이를 해보면요. 서버에서는 true가 뜨고요. 클라이언트에는 false가 뜹니다. 이게 바로 run service is server고요. 만약 여기다 is client를 썼으면 반대로 출력이 되었겠죠. 그래서 이거를 쓰는 가장 흔한 방식이 조건문을 써가지고 run service is server then 한 다음에 else 한 다음에 위쪽 부분에는 이제 서버에서 호출되었을 경우에 다룰 내용, 아래쪽 부분에는 클라이언트에서 호출되었을 경우에 다룰 내용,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나아가자면 run service is studio도 있습니다. 이거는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스크립트가 돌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실제 게임에서 돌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함수와는 별개로 모듈 스크립트에도 이벤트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실제로 플레이 해보면요. 이렇게 base plate에 파트가 닿았을 때 1111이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스크립트에서 require 해둔 전제 하에서요. 그렇지 않으면 모듈 자체가 처음부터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럼 이벤트조차도 작동을 안 하겠죠. 그래서 require만 되어 있다면 모듈 스크립트 안에 있는 이벤트는 혼자서 작동할 수 있다. 모듈 스크립트 하나 꺼냅시다.
safe teleport라고 지어줍시다. 이게 뭐냐면 place 간 텔레포트를 했을 때 실패할 경우에 그거를 다시 시도해주거나 에러를 관리해주는 모듈 스크립트입니다. 이거를 보시면요, 뭐 함수도 있긴 하지만 함수 없으면 모듈 스크립트 쓰는 이유가 없으니까요. 있긴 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게 있습니다. 텔레포트 서비스, 텔레포트가 실패했을 때 이벤트가 함수를 하나 부르는 그런 식으로 작동하는 모듈입니다. 또 한 가지 보시면 이 스크립트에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일반 모듈 스크립트에는 맨 위에 local 모듈 이름 중괄호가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return 모듈 이름이 있습니다. 얘 보시면 맨 위에 중괄호가 없습니다. 그리고 return에는 모듈 이름 대신에 일곱 번째 줄에 있는 함수 이름을 바로 넣었습니다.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우선 일반적인 모듈 스크립트는 local 모듈 이름을 넣은 다음에 함수를 넣을 때는 모듈 이름 점 함수 이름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요. 여기다가 함수 내용을 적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듈 이름을 반환합니다. 그러면요, 다른 스크립트에서 모듈 스크립트를 부를 때는 local 모듈 이름 똑같이 변수로 적은 다음에 require 함수 적고 모듈 스크립트를 탐색해줍니다. workspace 안에 모듈 스크립트 있죠. 그래서 workspace 모듈 스크립트 탐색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함수를 쓸 때는 모듈 스크립트 안에서 선언했듯이 name f 괄호를 쓰면 함수가 써져요. 이게 일반적인 모듈 스크립트의 사용 방식입니다. 그래서 1111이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이거를 수정해 봅시다. 우선은 맨 처음에 중괄호를 없앱니다. 이것도 없애요. return은 함수 이름을 바로 해줍니다. 이게 어떤 식의 모듈이냐면요, 모듈에서 실질적으로 쓰는 함수가 하나밖에 없을 때 쓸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함수 이름 하나만 쓰면요, 이때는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요. 이렇게 하면은 써집니다. 실행해보면 1111이 똑같이 출력이 되고요. 헷갈리니까 여기 f를 return했으니까 이름 통일해가지고 똑같이 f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가지고 그냥 require한 모듈 스크립트 변수 자체가 함수가 되는 형식의 모듈이에요. 그래서 텔레포트 모듈 쓸 때에도요, 지금 safe teleport가 반환이 됐잖아요. 그러면 스크립트에서는 어떻게 쓰냐면요, local safe teleport 함수는 require game server script service 점 탐색기에 보이는 모듈 이름 그대로 적으면 되죠. safe teleport. 그 다음에 함수 쓸 때는 똑같이 여기 변수 이름 따가지고 safe teleport 그리고 괄호 쓰면은 바로 끝납니다. 한 가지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 변수 이름이랑 탐색할 때 이 이름 우연히 겹쳤을 뿐이지 이게 꼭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변수 이름은요, 모듈 스크립트 안에서 return되는 이거고요. 탐색할 때 쓰는 이름은 여기 탐색기에서 보이는 스크립트의 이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로블록스에서 도구 상자 모델을 많이 가져오셨다면 이런 걸 볼 수 있었을 겁니다. require 한 다음에 여기 이상한 숫자가 들어있는 거임. 이게 무엇이냐? 지금은 이렇게 게임 안에 탐색기 안에 모듈 스크립트가 들어있잖아요. 이거를 로블록스에 업로드한 상태에서 로블록스에 있는 거를 곧장 게임에서 쓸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직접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모듈 스크립트를 하나 준비해요. 얘 이름을 Main module이라고 짓습니다. 이때 M 두 개는 대문자입니다. 여기 안에 추가 스크립트나 다른 개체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맨 첫 번째 모듈은 메인 모듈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모듈처럼 쓸게요. 스크립트 안에서 이름은 상관없어요. 밖에 이름만 메인 모듈이면 돼요. 메인 모듈 안에 name.f 함수가 있죠. 이게 실행된다면 1111111이 출력이 되어야 합니다. 이걸 기억해 주세요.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로블록스에 저장. 이름은 아무렇게나 지어도 돼요. 테스트 모듈로 합시다. 설명을 아니야, 그냥 비워두자. 마켓플레이스에 배포하고요. 그럼 다른 사람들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제출을 합니다. 로딩이 93%에서 멈췄는데 그냥 export 누르면 돼요. 알아서 업로드 돼요. 도구 상자 보시면은 테스트 모듈이 업로드가 되었어요. 그러면은 게임 안에는 이제 이 스크립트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삭제하고요. 대신 스크립트에서는 require를 쓴 다음에 도구 상자에서 돋보기 클릭, 아래쪽에 asset id 복사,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기. 이 상태에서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아까 모듈 이름 name이었으니까 통일해주고 name.f 함수 쓰면 되는 거였죠. 그리고 출력창 더러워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다른 스크립트는 정리해 둡시다. 실행을 해보면요. 아까 만들어서 업로드했던 모듈 스크립트대로 1111111이 출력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쓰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첫 번째 바이러스, 두 번째 admin입니다. 일단 바이러스의 경우는 스크립트를 숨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두 줄밖에 안 적혀 있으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보면 어, 이게 뭐지? 하고 그냥 대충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위험한 건지도 모르고 게임에 계속 넣어두게 되는 거죠. 그런 것이 있고, admin이 사용하는 이유는 이게 업데이트가 쉽습니다. 특히 스크립트를 여러 사람에게 배포했을 때 제가 업데이트를 하면은 업데이트된 게 로블록스에 적용이 되잖아요. 그 로블록스에 적용된 거를 이 스크립트가 매번 게임 새로 서버 팔 때마다 불러오니까 일일이 옛날 모델 삭제한 다음에 새로운 모델로 교체해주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한 가지 더. 모듈 스크립트는 혼자 작동 못합니다. 무조건 스크립트나 로컬 스크립트가 불러줘야지 작동을 해요. 거기서 나오는 또 다른 장점이 이상한 곳에 넣어도 스크립트가 불러주기만 하면은 작동합니다. 뭐 writing, 팀 같은 폴더에 넣어도 작동을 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보통은 뭐 replicated storage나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 같은 곳에 대충 저장해 놓긴 합니다만, 참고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는 게 replicated storage에 넣는 경우에는 서버 스크립트에서도 이 모듈을 쓰고 클라이언트 스크립트에서도 이 모듈을 쓸 때 여기다 넣고요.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 넣는 경우는 당연히 서버에서만 쓰는 경우에 모듈을 여기다 넣죠. 네, 그러면 오늘 모듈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